네, 이제 정적분에서 정적분을 포함한 등식이라는 부분을 정리를 할 건데 여기가 빈도수가 무지 높아요. 그래서 별표 3개를 해놔도 좋습니다. 정적분을 포함한 등식 이렇게 되는 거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적분의 계산식에서는 굉장히 높은 빈도수의 시험 문제를 등장되니까 이걸 잘 정리를 해놔야 돼. 근데 두 개가 좀 틀려. 헷갈려요. 자, 첫 번째. 어떤 형태가 있냐면 첫 번째 등식이 나왔는데 이렇게 나왔어. 여기가 상수야. 이렇게 해놓고 상수부터 상수까지 ft에 dt라고 식이 하나 나옵니다. 상수부터 상수까지 ft dto 이렇게 하나 나와요. 그러면 이때는 빨리 어떻게 하냐면 적분을 해가지고 상수에서 상수를 넣어서 빼도 되니까 a라고 치환이라는 걸 해줄 거예요. 그냥 이 값을 a라고 대문자 a라고 치환해 줄 거야. 그래 놓고 순환형이라는 거고 선생님이 표현을 해볼게요. 순환형이라는 걸 쓸 거야. 순환형이다 이렇게. 아, 상수에서 상수까지 나왔을 때 얘기네. 그래. 상수에서 상수까지 나오면 이렇게 순환형의 표현을 쓴다고. 예를 하나 들어주면요. 뒤에 이제 문제들에서 확인할 건데 예를 하나 들어주면 이런 식의 표현으로 나오는 거야. Fx가 뭐 2x 플러스 1 해놓고 플러스 적분 0부터 1까지의 ft의 dt예요. 이렇게 써져 있어. 그럼 파악을 해보는 거 확인을 0부터 0까지네. 상수에서 상수까지네 라고 보고 그럼 빨리 얘를 a라고 놔야겠다라고 생각을 잡는 거야. A라고 놔야겠다라고. 그런 다음에 얘가 a가 됐으면 순환형이 뭔 말이냐? A라고 써놓고 0부터 1까지 ft의 dt라고 쓰는 거야. 그런 다음에 요거를 x를 t로만 바꿔서 그대로 넣어주니까 0부터 1까지 2t 플러스 1 플러스 대문자 A의 dx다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거지. 그러면 얘가 적분됐더니 2t 적분했더니 t제곱이 됐고요. 1 적분하면 t가 됐고 얘는 at가 됩니다. 어디에서부터? 0부터 1까지 이렇게. 0부터 1까지면 값이 안 떨어질 수 있는 2까지라고 그럴게요. 이거 문제를 조금 바꿔볼게요. 2까지. 2까지. 문제를 즉흥으로 내서 해보다 보니까 오류가 있을 것 같아서 바꿔볼게요. 이렇게.
그럼 2를 넣었더니 4 플러스 2 플러스 2a가 됐네요. 0 넣으면 0 됐고요. 이게 뭐라고 그래서 이게 a잖아. 아, 그러면 넘어갔더니 a가 몇 됐어? 마이너스 6 됐잖아요. 그럼 fx가 구해지는 거네. 이렇게 상수에서 상수까지다 라고 하면 빨리 대문자 a라고 하나 치환을 해주고 순환형이다 라고 표현되는 게 이런 거야. 아, 그걸 가지고 식 이걸 다시 표현해서 a 값을 찾아내는 게 이렇게 상수에서 상수까지 나올 때 순환형 고리 얘기입니다. 자, 또 하나는 1번보다 이제 2번이 훨씬 조금 많이 나오는데 2번은 뭐냐면 얘는 상수고요. 얘는 변수가 있어요. 그래놓고 ft의 dt라고 나옵니다. 좀 유사하게 나와 있어서 잘못하면 상당히 헷갈릴 거라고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이. 그러면 이때는 두 가지를 쓰는 거야. 첫 번째, 변수의 상수값을 대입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상수하고 똑같은 값을. 왜 그러냐 그랬더니 변수의 상수값을 똑같은 값을 대입해 주면 이런 꼴이 되는 거거든. A부터 A까지 FT의 DT요 이렇게. 얘는 몇이야? 0이잖아. 얘를 써먹으려고 요렇게. 또 하나는 이제 적분을 떨어내고 싶어서 양변을 미분해 주는 거예요. 이 두 가지로 문제를 풀어줍니다. 이 두 가지로 문제를 풀어줄 거예요. 이것도 예를 하나 들어주면요. 요렇게 생겼다고 보는 거야. 아, A부터 X까지 요렇게 FT의 DT래. DT래. 근데 이게 X제곱 빼기 X 요렇게 생겼대. 요렇게 생겼어. 그럴 때 문제에서 물어봐. F A 값은 뭐예요? 라고 물어봤다고 해볼게. 이렇게요. 그럼 첫 번째 빨리 양변에다가 뭐를 넣어봐? A를 대입해 주는 거예요. 어디다가? X 자리에다가. 그러면 A부터 A까지 FT의 DT가 되잖아. A부터 A까지 0인데 오른쪽에도 X 자리에다 넣는 거야. 뭐를? A를. 그럼 A제곱 빼기 A입니다가 되겠네. 물론 뭐 여기 범위가 그냥 단 A는 0보다는 큽니다라고 해볼게. 따라서 A는 1입니다 라고 하나 생기겠네. 그런 다음에 이제 fx를 알고 싶어서 양변 미분을 해주는 거예요.
양변 미분해주면 왼쪽 거가 대문자 fx 빼기 fa라고 적분해서 풀어냈고 x제곱 빼기 x래. 그럼 양변 미분했더니 소문자 fx는요 2x-1이 된 거야. 아, 봐봐. 얘를 미분하면 소문자 fx가 된 거고 얘를 미분한 거란 말이지. 따라서 fa를 구하시고 보면 1을 집어넣을 때 f1은 2 빼기 1입니다 라고 해서 1 이렇게 골라주면 돼요. 이해 갑니까? 자, 형태가 비슷하지만 상수 상수냐 변수 상수냐 상수 변수냐에 따라서 풀이 과정이 완전히 바뀌어져 있어요. 뒤에 우리 연습 문제, 대표형 문제에서 여기에 관련된 아주 자세한 얘기를 다뤄놨으니까 뒤에 연습 문제 거에서 여기보다 훨씬 조금 더 다양하게 문제를 잡아놨어요. 다양하게 잡아놨으니까 요건 꼭 정리 잘해서 학교 시험이나 모의고사 수능에서도 빈도수가 높게 등장되니까 잘 한번 정리해 볼게요.